근데 우리 집만의 어떤 비법일 수도 있어.
그렇게 소고기 하면 너무 맛있다.
그 김치 썰어놓고. 여기도 어제 떴구나, 어제 떴구나.
나이스?
어제 아니다, 오늘이다. 아, 오늘 삼계탕 나왔고. 아래구나, 아래.
너는 3만 원짜리 하나 사가 뒷고기 내가 썰어줄게. 응? 그러면 김에 끓여갖고 나머지는 국 끓여 먹도록 그래 하고 기름 조금씩 붙었는 그런 거는 그거 하고 3만 원짜리 한 개 사가 이만큼 간장 직간장만 그거 물 좀 해서 그냥 끓여놔 하나 하지 말고 그러면 이제 그 소고기 그걸로 이제 직간장 작게 하잖아.
그걸로 그렇지.
그렇게 먹어라. 그나마도 냉동실 이어도 그거는 작게 하면 안 얼거든. 그러면 밥도 비벼 먹어도 되고 직간장 없나 또 우리 된장 맛있다 간장 안 짜고 오래돼가지고 그래 해봐라.
소고기 한번 해볼까?
3만 원짜리 뒷고기 하나 사가
썰어갖고 그냥 마늘 나는 조금 마늘 넣으면 안 되지.
그냥 직간장만 하고 응?
나이스?
불 좀 붓고 물 좀 붓고 그래 바글바글 끓여놔보면 돼.
뭐지?
좀 많이. 그래 이제 국 끓지 간넣지 말고 그거만 그냥 간이가 뭐 맛이 틀린다고. 그래가 또 국 끓이지 두부도 썰어 넣고 그래 해가 그리고 자기 그리 퍼가
계란만.
아, 한 번 땡겨.
계란 지란해야지.
지난번에.
그래, 지란 해가지고 그 위에 얹어가 소고기 그 이제 요 얹고 긴 거 노란자 이래.
아, 한 번 쫄린다.
김 넣는 사람 김 뭐 집에 썰고 좀 나누고.
나중에 그냥.
맛있는 거 가지고. 그래 나는 그래 해놨다는 2만 원짜리 사가지고 빨리 뭐라 나한테 갈란다. 한석이 왔네. 한석이 지금 갈란다.
내가 근데 저런 게 나왔나?
뭐야 뭐 일하고 갔다 시 내가 있을 게 이제 쉬어야지.
알고.
나 나가면 더 하고 내가 다 먹겠지.
응? 나이스?
껍데기
이건.
껍데기 다 먹잖아.
껍데기 그저 봐라.
껍데기 어디 껍데기야. 그거.
떨어진다.
다시
껍데기하고 같이 먹고 가라고 그러니까.
다시 다시 플레이.
배부르다. 배부르다.
그걸 고생을 맛있는 거다 그래.
간장자.
안 돼.
맛있네. 내가 그거 하고.
칼 들고 이것도 가져가야지, 냄비.
아,
냄비도 가져가고,
실망인데?
이렇게 봉지 담아줄까?
어, 그냥 이거 하면 돼. 뭐 무서워하겠나?
응?
사람들 욕하겠나?
이거 왜 이래?
사람들은 거기다 담으면 안 돼. 빵꾸나. 이거를 담아야 돼. 응? 이거 봐. 그냥 손 들고 가, 그냥.
이래.
그래? 그럼 신문지 싸줄게.
내일 갔다 와, 놀아보자.
응. 어. 저 들고 있어, 내 신문지 싸.
뭐, 이거는 뭐,
빵꾸나, 빵꾸.
아니, 지금 What the?
빵꾸나.
아, 채팅 안 된다.
신문지 싸가져가면 되는데.
영훈이 놀아라.
근데 조심해.
그래.
빵꾸난 게, 빵꾸나면 찔린대.
응.
아이고, 시간 떼기 싫어. 안 떼기 뭐, 두 배는 되겠다.
이거 가는 거야. 이것도 간다. 잘 갔다 와.
응. 자, 정래원.
에?
이거 할머니가 할까?
왜요?
그리고 피부에 엉망진창인데.
네. 할머니 가세요. 할머니 하세요.
아니요, 뭐든지 한번 해보고 와. 이제 어른이 될라 돼야 되는데.
할머니가 좋은 건데, 씨. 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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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망했는데, 솔직히. 나이스. 나이스. 오, 저 친구 있어. 아이. 나 잘하는데? 응? 나 꽤 잘한다. 나이스. 플레이건을 잡았죠?
응? 어. 먹을 거 다 먹었어.
나이스.